생명이여, 영원한 생명이여, 피 흘리지 않고는 거둘 수 없는 고귀한 열매요. 예수 생명 전하기 위해 죽음도 각오하고 목숨 바쳐 혼신을 다했던 그 복음의 씨앗이 이 땅에 온 세계 위에 널리 널리 전하여 주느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린 대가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과 복음의 소중함 어찌 어찌 감사치 않을 수 있으랴. 부름받아 사명 감당하는 NTV 열방비전방송 이사장님, 아비아김 선교사님, 교회와 선교사역 그리고 모든 사역 위에 너는 내 종이라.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. 오 주여, 능력 주소서, 붙들어 주소서. 겸손히 엎드려 무릎 꿇습니다. 힘입어 생명의 복음 전하리이다. 땅끝까지 전하리이다. 호롱불이 켜지는 곳이라도 가오리이다. 이 귀한 사역 피력을 다해 세계의 만방을 향하여 전하소서. 존귀와 찬양을 만유주 여호와께 돌리소서, 돌리소서.